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이곳은 이화여자대학교 저희가 삼성홀로 가서 공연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정문이고요. 아, 삼성홀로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안내 표시가 있어요. 안내 표시 3번과 4번 게이트로 가시면 됩니다. 뛰어갈 거야.
어?
자, 삼성홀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단 딴 따단 딴 따다. 자, 뒤편에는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은 여기서 에그박사 굿즈가 판매될 거라는 사실. 자, 벌써부터 익숙한 모습들이 보이는데 그러면은 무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빰빠밤빰. 자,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무대를 보여드릴 공연장입니다. 딴딴딴딴 따다다. 양 박사, 웅 박사, 여기 웬일이야?
뮤지컬에서 보여줄 약간의 댄스를 좀 보여주러 왔지. 자, 간다. 하나, 둘, 셋, 넷. Beauty, beauty, beautiful one. Beauty, beauty, beautiful one. 아름다운.
자, 여러분들 여기는 에그박사 뮤지컬 연습실. 자, 들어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박사, 홍 박사.
댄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댄스, 댄스.
작아졌어. 작아졌다.
홍 박사 연습 어땠어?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 벌써?
아니 아니야. 재밌어요, 재밌어. 양 박사도 한번 보러.
양 박사 지금 뭐 하고 있어?
뮤지컬 부분에 양 박사가 작아진 부분이 있거든요. 말해도 되나? 그 부분에 나타나는 이제 춤과 노래입니다. 자세히 봐주세요. 우리가 작아졌어!
여기 올려야 돼, 양 박사. 여기 멋있는 레스토랑. 자, 한다, 한다, 한다.
해피하우스.
곤충들의 보금자리 해피해피하우스.
이번 어린이 뮤지컬 에그박사 연구소에서 생긴 일, 에그박사와
양박사.
홍박사
모두 직접 출연하니
자, 지금 거의 몇 달간 양 박사가 연기
노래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관람 부탁드립니다.
댄스까지
많이 놀러오세요.
아주 재밌을 거예요.
재밌어 재밌어.
그리고 장수풍뎅이, 사마귀, 사슴벌레, 나비까지 장난 아니야.
다 출연한다고 해요.
나 빨리 예매하러 가야 돼.
가자, 가자.
예매하러 가자. 예매하러.